사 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오늘 다니엘 사 장 일 절에서부터 말씀을 읽을 때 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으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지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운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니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이 이 꿈을 꾸었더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네 나라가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면 좀 길 말씀 읽었지만 그래도 새벽에 말씀을 통독하는 것처럼 조금 길게 읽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사 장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고 있고 다니엘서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가 계속해서 반복되어 있습니다. 어, 다니엘 그 이름처럼 하나님은 재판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신다. 이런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생각이 조금 우리 마음속에 강하게 들어올지만 하루를 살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다스리고 계신가? 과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고 계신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왜 이 어려운 일들을 나에게 임하게 되어서서 이렇게 있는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을 실제로 바라보기는 고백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때 행동하는 거 보면 또 전혀 아닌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오늘 하나님을 향해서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들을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이렇게 돼 있죠. 어, 느부갓네살이 드디어 영적으로 정신을 차렸나 보다 또 이렇게 생각되지만 또 그 후에 보면 또 그렇지 않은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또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느부갓네살의 입을 통해서 다니엘이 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 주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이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대로 주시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는 것, 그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자칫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을 보면서 아, 사람, 아, 저 사람 대단하다, 저 사람이 대단하다, 아, 대단하다. 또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대단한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본인이 큰 하나님의 종, 큰 어떤, 어, 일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예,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것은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사도행전을 바라보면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당신이 이름 막 높이려고 그러는 거죠. 높이려고 그럴 때 사도 바울은 아닙니다. 제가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베드로와 사도들을 또 기적을 보고 또 높이려고 그랬어요. 근데 베드로와 그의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닙니다. 이걸 하고 있는 것은 제가 아닙니다. 제 자신이 아니고 누가 하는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이 고백이 실제로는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삶 속에서 참 놀라운 것은 느부갓네살, 보면 여러 가지 말 가운데서 이 왕답게 말하고 있는 폼은 나요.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 느부갓네살이, 내가, 이런 이야기들, 하나님의 자리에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죠. 그런 내 자신, 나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읽었던 말씀에 또 후반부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몇 절이죠? 오늘 읽었던 말씀 바라보니까 나 느부갓네살이, 마지막 십팔 절에도 바라보면 또 거기면 나 느부갓네살이, 나 느부갓네살이. 여러분, 죄의 문제가 착하게 살아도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잘하면서도 죄를 짓는 일을 하고 있는 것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악한 일은 뭐 당연히 하지 않아야 되고요. 선하고 착한 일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이게 아닐 때가 있습니다. 뭔가 그 삶의 중심에 내 자신, 이 느부갓네살은 내가, 나, 내 자신의 어떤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들어와서 하나님처럼 일을 합니다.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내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죠. 드러나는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일이죠. 교회의 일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심의 마음은 뭐냐? 그 중심의 위치가 누가 있느냐? 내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구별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자신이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있구나. 교회를 위해서 하고 있구나. 드러나는 모습은 하나님의 일이요, 주의 몸된 교회의 일인데, 그러나 그 마음에는 그 중심이 예수님, 그 중심이 성령님, 그 중심이 하나님, 그게 아니고 내, 나, 그것이 자기도 모르게 들어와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같이 사도 바울처럼 아, 높일 때가 있어요. 그때 조심하고 그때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진짜 무서운 거예요. 진짜 무서운 거. 그때 어떤 말을 해야 됩니까? 베드로처럼 이건 제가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남들이 나에게 뭐라 그러더라도 나를 무시하고 멸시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뜻대로 이루어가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 머릿속에 가득가득 차 있는 믿음의 사람, 그게 바로 믿음의 대장부의 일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내가 진정으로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주인 되고 나는 노예가 되고 나는 하인이 되고 나는 심부름꾼이 되고 나는 일꾼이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어려운 일 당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했을 때 내 마음속에 그래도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 마음에 괘씸한 마음, 내 마음에 섭섭한 마음, 내 마음속에 불평스러운 마음 하나도 없다면 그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높이려 한다면 아, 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는 이 교회에서 가장 무익한 종이고 이 교회에서 가장 죄인이고 이 교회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다시 말하자면 그런 고백과 믿음의 모습을 사람에게 말하고 내 자신의 마음이 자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장 낮은 곳에 들 수 있는 것이 그런 사람은 뭐냐? 믿음의 대장부이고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진짜 내 주인으로 내 중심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사도 어, 다윗이 위대하냐? 한 개 일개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얼마나 숨겨진 것을 들통났을 때 가지는 마음이 여러분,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숨기려고 그래요. 아니라 그래요. 아, 저 인간 알고 있네. 저 인간 없애버리면 돼요. 아무도 몰라요. 깜짝같이 몰라요. 그런데 그 일개 한 선지자가 와서 면담해가지고 당신이 그런 사람이에요. 당신이 죽인 사람이다. 당신이 말했을 때 다윗이 그 말을 듣고 yes, 맞습니다. 그거 쉬운 게 아닙니다. 그 보통 일이 아니에요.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에게 아, 어떻게 이런 일을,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정말 당신이 큰 종입니다. 정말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떻게 그래, 얼마나 폼나고 좋아요. 사람들이 높여주고 대접해주고 그렇게 해주면 아주 행복하죠. 우리 인생에 추구하고 있는 삶의 모습 가운데, 행복의 모습 가운데 그런 것 아니겠어요? 사람이 박수 쳐주고 높여주고 대접해주고 그러면 아, 내가 이런 하, 그죠? 그런 모습을 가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인데 그때 뭐라고요? 아, 저는 아닙니다. 제가 그게 아니에요. 이거 보통 어려운 거 아닙니다. 누가 나에게 당신이 말해 이렇게 말했을 때 예, 그럴 수가 있지요. 그럴 수가 있겠죠. 그럴 수가 있겠죠. 아, 대단하십니다. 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하는 것은 뭐죠? 내 삶의 중심, 누가? 하나님. 나 무고하는 살이, 나, 내가 이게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믿음 속에 가지고 있는 것은 믿음의 작은 사람들은 하기 어려워요. 다 우쭐대고 싶고 드러나고 싶고 말하고 싶고 박수 받고 싶고 대접받고 싶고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아, 너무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 속에서 행복하고 그 속에서 기분이 좋고 그 속에서 자랑하고 싶고 그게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습 가운데 하나죠. 근데 그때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저는 아닙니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하신 것이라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지 저는 지푸라기 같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 누군가? 나 바로 다니엘 같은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하신다. 다니엘이 그 꿈을 이야기할 때마다 이 꿈의 해석과 이 꿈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내가 뭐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했다. 그거 하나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같이 기도했으니까 막 이런 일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에 강조는 될 수 있을지언정 느부갓네살을 향, 느부갓네살을 향해서 뭐라고요? 다니엘이 말할 때 하나님, 계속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의 주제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십니다. 이 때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계신 분은 누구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말씀에도 십육 절에 보니까 일곱 때, 내일 일곱 때에 대한 해석이 십구 절 이하에 나타나게 되겠죠. 일곱 때, 다니엘의 중요한 단어 하나가 뭐라 그랬죠? 때에 대한 이야기. 예.
이렇게 많이 자주 말하니까 여러분 아마 계속 다니엘서 읽을 때마다 때에 대한 이야기, 시간과 시대와 제국의 시간들, 한 나라의 시간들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은, 회사의 때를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분은 누군가? 내 인생의 때를 다스리고 정해주시고 움직여주시는 분은 누구신가? 그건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성경에 보면 좋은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날 때가 있고 태어나서 죽을 때가 있고 행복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고, 그 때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스린 것은 누구냐? 하나님인 것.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실까? 기대하며 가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때를 만들어 주실까? 이 때 가운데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까? 바로 다니엘 같은 느부갓네살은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느부갓네살이, 나 느부갓네살이, 내가, 이런 마음들을 우리는 항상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착하게 하면서 내 삶의 중심이 내가 돼버릴 수 있는 위험이 항상 우리들 가운데 있다는 것. 그런 면에서 우리는 때에 대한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맞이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와 은혜가 있지만 전반적인 지금 삶의 시기는 좀 어려운 때죠. 코로나 시대의 때가 되어서 직장을 잃어버릴 수가 있고 건강 위협을 또 마음대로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불편하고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도 뭐라고요? 코로나 시대가 아니고 하나님의 시대이다. 할렐루야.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가이, 강조하고 주입식 하는 것처럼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것이 코로나 코로나 시대 되어서 이번 구정에도 사람들 다섯 명 모이면 안 된대요. 얼마나 불편하고 불안하고 어렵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이 때의 모든 것도 우리가 다 이해하고 다 분석하고 다 알 수 없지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붙잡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믿음의 대장부의 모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사람이고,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정부의 정책이고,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정부의 방역 지침이지만 그것만 붙잡고 있다면 그 믿음의 쫄장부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때도 역사해 주시고 내 삶의 운명과 내 삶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다니엘 같은 믿음의 대장부의 모습들, 하나님께 엎드려 나가는 모습들, 하나님께서 때에 대한 모든 변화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담대한 믿음과 고백들, 드러나는 내 삶의 모습은 어렵고 어렵죠. 오늘도 다니엘 보십시오. 일 장에도 어려움 다가오죠. 이 장에도 다가오죠. 삼 장에도 다가오죠. 사 장에도 다가오죠. 계속해서 연달아서 뭔가 일어납니다. 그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 나라가 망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 삶의 위협 가운데 불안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분이 가장 지극한 분이시고 왕 중의 왕이시고 모든 왕의 왕이시고 모든 신들의 신이시고 오직 그분만이 이 땅의 모든 것을 역사해 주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그 사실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좋은 기회가 이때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때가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는 가장 힘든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이때가 가장 좋을 때입니다. 왜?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이삭의 큰 역사를, 백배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일하고 믿음으로 가정을 세워나가고 믿음으로 전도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일어납니다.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코로나 시기 때문에 그것은 일반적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끝이 없고 우리 상상과 우리의 계획과 우리 모든 노력을 초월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여러분 그 마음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부족하다면 이 새벽에 여러분 하나님 이 다니엘 같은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살고 싶습니다. 걸어가고 싶습니다. 달려가고 싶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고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니엘보다 더 큰 은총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나아갑니다.